저녁에 뭐 약속 있어? 뭐 일하겠지? 나가서 일하는 거겠지? 끝까지 쭉 갔다 오세요. 발 좀 더 낮추고. 자, 오른발. 이렇게 엉덩이 낮추고 상체 세우세요. 여덟, 아홉, 뜨지 마. 더 낮춰서 해.
부끄러우면 땀 많이 나요.
5개 하고 10개 할 거예요. 그러면은 둘, 다섯, 열, 오케이.
네. 와.
둘, 셋. 더 빨리 돌려봐요. 하나, 열, 오케이. 더 끝까지 넓혀봐. 여기까지 와. 그래. 더 여기 뜨지 말고, 뜨지 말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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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, 하나. 한 번 던져줘. 여기서 공이 있는데 몸이 더 빨리 돌아다니면 여기서 말아.
뻗어버리면.
여덟, 네 개, 그렇지. 더 빨리 가야 돼. 열, 오케이. 그렇지.
끝났어요? 얼굴 가려. 근데 맨날 이렇게 해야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항상 모든 선수들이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니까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6시 반에 도착해서 몸 풀고 러닝 뛰고 맨날 이렇게 하는데 여기 선수들이 더 노력하고 더 열심히 하니까 그거에 더 본받아가지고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진짜. 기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끝난 거 아니에요?
오늘 두 번째로 뵙네요.
아, 그러니까요. <laughs> 아까 트레이닝 센터에서 뵈고. 안녕하십니까. NC 다이노스 투수 송명기입니다. <laughs> 되게 친환경적으로 되네요. 모자도 초록이어서 딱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위아래 초록, 초록 빨강인데 여기 초록 빨강 깔맞춤이에요. 네.
센스쟁이시네요.
절대 아닌데요. <laughs> 네, 한 번씩 보긴 하죠. 근데 저는 잘 안 보려고 해요. 제가 읽으면 한 2시간 걸릴 것 같은데 <laughs> 말 되게 느려가지고. 송명기, 하남시 출신 인물, 출신지 경기도 하남, 경기도 성남에서 태어났어요. 사실 신체 191에 93kg. 이거는 근데 고등학교 때 프로필 적은 게 그대로 와 있어가지고 솔직히 말하자면 190.6 나왔을 때가 더 많아가지고 190이 안 나올 때도 있고, 몸무게는 한 98? 98로 바꿔야 되죠. 학력은 양남초가 마지막 졸업이니까 양남초긴 한데 하남 리틀도 껴줬으면 좋겠어요. 여기에서 야구했었으니까. 야구 입문 계기는 양남초가 아니라 성남의 태평초에 있었는데 이 옆에 수진초가 있었어요. 야구부 모집을 한다 해가지고 제가 직접 감독님한테 전화 드렸는데 이게 양남초 3학년 때부터라고 해가지고 거기는 야구부가 없거든요. 아니요, 애니메이션 보고 직접 연락한 게 아니라 진짜 제가 야구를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운동을 되게 좋아했으니까 가만히 있는 걸 못해가지고 그래서 부모님 꼬셔가지고 한 거죠. 애니메이션은 그냥 진짜 보다 보니까 재밌고 야구에 대한 걸 흥미를 느꼈으니까. 장충고 진학 후 1학년 때는 공식 기록 없음. 이때는 수술을 했어가지고 2학년 때 말이 나왔었죠. <laughs> 감독님께서 너무 많이 되게 저를 믿어주셔가지고 제가 이만큼 성장했지 않나 싶기도 하고, 그 믿어주는 만큼 더 열심히 하고 더 노력해야죠. <laughs> 투심은 안 던지긴 하는데 <laughs> 여기 투심이 적혀져 있네요. 저보고 투심을 던지네요. 어떻게 던지네요? 저는 <laughs> 직구 잡고 던지는데 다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전 그냥 직구 잡고 던지는 겁니다. <laughs> 중학교 때 이거 워낙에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말을 하니까 이게 말이 느려가지고 주토피아 나무늘보랑 닮은 짤 갖고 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웃겨가지고 친구들이 보여줘가지고 근데 나무늘보 사진이 왜 나오죠? <laughs> 유튜브는 왜 들어가지?
나무늘보는 중학교 때부터 계속 보던 별명.
이거 옛날에 봤었어요. 옛날에 봤는데 저 혼자 보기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말을 못해가지고. <laughs> 월클 명기. 이게 뭐지? 저는 이게 너무 김수경 코치님도 계시고 <laughs> 류현진 선배님도 계시고 그 뒤에 저 있으니까 영광이죠. 그런 선수가 되도록 해야죠. 세레머니 영상. 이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은데. <laughs> 저 자리 선택을 <laughs> 일부러 그러려는 게 아니었는데 자리 선택이 이거는 진짜 잘못된 것 같은데. 작딩 의지형이라고 한 애가 아니라 저 형이라 한 적이 없는데 무조건 선배님이라고 했거든요. 이런 걸로 월클이라고.
아무것도 안 했는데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사인해주고 있는데 저는 맞아도 상관없는데 팬분들 <laughs> 계속 기다리고 계속 있으니까 계속 비 맞고 있을 거 아니에요. 들어가서 받으라고 그냥 빨리 해주고 저는 가면 되니까 맞고 집 가서 씻으면 되니까 비 맞지 말라고 한 적도 있어요.
짜릿한 것도 월클이네요.
<laughs> 여담. 여담 밑에 야구 관련 붙어 있네요. 네, 그때 들었어요.
저희 NC 다이노스는 새로운 야구장에서 팀의 우승의 주역이 될 수 있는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.
저는 그냥 가만히 앉아있다가 아, 나는 아니겠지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이름이 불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 순간에 멍 때리면서 와, 어? 난가? 이러고 <laughs> 일어났거든요. 그 당시에 카메라에 찍혔을 때 제가 정색하고 있다고 오해를 많이 하시던데 안 가고 싶었던 게 아니라 진짜 멍 때리면서 아, 되겠지 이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<laughs> 저도 제가 될지 몰랐어요. 20시즌 하면서 처음 올라왔을 때 되게 볼만 던지다가 내려간 기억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밑에 내려와서 진짜 절망스러웠어요. 바보같이 던졌다고 생각해서 진짜 열심히 해봐야겠다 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 하니까 다시 되더라고요. 자신감 찾고. 그 후로 다시 올라왔을 때 손민한 코치님께서도 자신 있게 던지라고 잘 해보라고 그 얘기 들어가지고 더 자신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거에 대해서 얘기할 게 있는데 중학교 때까지 사이드 투수는 맞았는데 올리면은 더 스피드도 나오고 더 힘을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프로 가고 싶은 의욕이 있었나 봐요. 그때 그래서 바꾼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, 그리고 2학년 때 본격적으로 오버로 던지기 시작했다고 했는데 사실상 그때도 거의 사이드에서 쓰리쿼터 수준이었는데 1년 만에 거의 오버까지 올렸었으니까 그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팔꿈치 수술하고 더 힘들었으니까. <laughs> 원하는 등장곡은 등판할 때 잘 던지겠다는 느낌이 들만한 거. <laughs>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노래나 기리보이 We Wanna Money Back인데 <laughs> 근데 뜻이 <laughs> 좀 그래가지고, 근데 노래 자체나 그냥 비트나 그런 게 좋아가지고 그것도 쓰고 싶긴 해요. 고교 시절부터. <laughs> 이거 제가 부끄러운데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. 고교 시절부터 성실함으로 <laughs> 주변에 좋은 평을 받았다. <laughs> 중고등학교 때부터 야구를 너무 좋아하니까 그거에 대한 열정도 있었고 되게 의욕도 있었고 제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좋게 평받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, 근데 모르겠어요 잘.
<laughs> 첫 번만 너무 <laughs> 표정이 오, 눈 돌아간 것 같은데. 이날도 한 7시에 나와서 저 운동하고 있었을걸요, 아마도. 매번 운동하면서 느끼는 건데 제가 다니는 곳에서는 준비를 다 아침이나 새벽에서 하더라고요. 그거에 제가 늦게 일어나 봤자 어차피 게으른 거구나. 차라리 부지런하게 움직여서 오전에 다 하고 좀 푹 쉬고 내가 할 거 하면은 딱 되겠다 해서 준비하고 또 많은 이닝 던지고 싶어서 운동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도 열심히 하지만. <laughs> 아유, 운동할 때는 항상 집중해야죠. 똑같이, 그러니까 시합 때처럼 훈련도 똑같이 집중해서 다치지 않게. 작팅 2군에 있을 때 엠팍에 1군 경기 보러 자주 제 팀이고, 제가 어차피 2군에 있으면은 낮에 훈련하고 시합하고 하면은 이제 저녁에 뭐 할 게 없으니까 부모님 거랑 제 거랑 티켓 해가지고 같이 보고 너도 잘 할 수 있다고 맨날 해주셔가지고 맨날 자주 갔던 것 같아요. 거의 옆집 마냥 그러면서 이쁜 사진들도 건지고 했죠. 하늘 이쁜 거 <laughs> 분홍빛 날 창원 NC파크랑 마산야구 딱 중간에 그 주차장 가는 통로 쪽에 딱 이쁘더라고요. <laughs> 그냥 계속 웃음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프로 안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해가지고 못하면은 조금 기분은 안 좋긴 한데 최대한 웃으려고 하고 그냥 되게 웃으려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인터뷰에서 말하기론 부끄러움 많이 타고 소심하다라고 적혀져 있는데 진짜 이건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앞에 카메라 있을 때 약간 말을 못 하겠어요. 어려운 것 같아요. 조근조근 은근 많이 말을 해가지고 제가 이상한 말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저도 계속 줄여가지고 그게 그렇게 되다 보니까 말을 버벅이게 돼요. 편하게 말하면은 점점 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 아, 여기 있구나. 사실 이는 말하는 속도 자체가 느린 편 맞는 것 같아요. 생각이 많아가지고 이미 다 꿰뚫은 것 같아요.
아니, 잠꼬대를 너무 많이 해서 이제 무서워 죽겠습니다.
잠꼬대. 너무 피곤할 때 나오는 습관들이어가지고 <laughs> 2군에 있을 때 같이 쓰는 형들이 그래도 많이 시끄럽진 않은 경우도 있었나 봐요. 괜찮은데? 이런 얘기도 있었고 이상하다는 사람들도 있고 막 별의별 얘기도 <laughs> 많았어요. 양식 많이 좋아하고 하는데 딱 하나 빼고는 가리지 않고 되게 잘 먹는 것 같아요. 날거 못 먹어가지고 날거는 먹으면 목이 간지러워가지고 요새 들어서 되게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먹는 거는.
정정사항이 많네요.
네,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많은 것 같기도 하고.
저요? ISFJ랑 ISFP 나왔어요. 계획적이면서 게으른 느낌. <laughs> 시즌 때는 막 집중해야 되니까 그냥 야구장 집, 야구장 집이어서 P가 나온 걸 수도 있어요. 이게 지금 수염이 조금 자랐긴 한데 이게 지금 한 일주일도 안 됐거든요. 이 정도가 자랐더라고요. 이게 조금 자라면서 여기도 같이 자라는데 다 정리하면서 같이 정리해요. 이쁘장하게 해놓는 게 더 낫잖아요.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익숙해져가지고 옛날에 여기 한번 반 깎아먹어가지고 여기가 진해졌더라고요. 지금은 이렇게 일자 눈썹 돼 있으니까 <laughs> 안 좋게 적는 것보다 거의 다 좋게 적으려고 항상 해주시니까 한 번씩 읽기에는 재밌더라고요. 그냥 써주는 대로 저는 보겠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그냥 나중에 한 번씩 시즌 끝나고 한 번씩 보겠습니다. 제발 좋은 얘기만 적어주세요. 욕하지 말고요. 저 상처받아요. 일단은 이렇게 팬분들께 영상으로라도 비시즌 기간에 볼 수 있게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, 네. 재밌지는 않을 텐데 <laughs> 일단은 재밌게 봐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올해 건강하게 풀시즌 다 뛰면서 잘 해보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렵다.